그런가 하면 장애인들은 치과에서 치료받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. 경남에 거주하고 있는 십구만여 명의 장애인 가운데 만 팔천여 명인 발달 장애인들의 어려움이 특히나 큰데요. 이들을 위한 전문 구강치료센터가 없어서 사실상 치료를 포기한 장애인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. 부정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심한 지적장애를 앓고 있는 서른 살 A씨. 이가 부러져 경남의 유일한 장애인 구강 전문치료센터가 있는 양산 부산대병원을 찾았습니다. 진료를 위해 가족과 의사가 A씨를 설득했지만 십여 분의 실랑이 끝에 포기했고 결국 사, 오 개월 뒤 전신마취를 하고 치료를 받기로 했습니다. 그나마 A씨의 경우는 사정이 나은 편입니다. 일반 치과는 수익성이 낮고 의료사고 위험이 높다는 이유로 장애인 치료를 꺼립니다.
일반 병원에서는 아예 진료 자체가 안 되고 의사소통이 안 되니까 뭐 사진 촬영 이런 게 전혀 안 됩니다. 진료를 하려면 전신마취를 해야 되니까 그런 병원이 많이 없기 때문에.
경상남도와 장애인 구강치료 업무 협약을 맺은 진주 고려병원도 전문 장비와 인력이 없어 장애인들이 이용하기 어렵습니다. 경남의 장애인 십구만 명 중 발달 장애인은 만 팔천여 명, 양산 부산대병원에 몰리고 있지만 진주와 창원 등에서 접근성이 떨어집니다.
이천이십 년에는 한 사천사백 명 정도가 이용을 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육천이백 명 정도의 장애인분들이 실제로 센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
비용도 문제입니다. 발달 장애인이 충치 치료를 받으려면 전신 마취와 입원비 등 백만 원이 넘는 치료비를 지불해야 합니다. 일반인의 열 배 이상이지만 장애인에게 지원되는 치과 치료 비용은 전무한 실정입니다.
충치 치료만 해도 백만 원을 잡아야 될 정도고요. 최소한 사, 오 개월 이상은 걸린다고 봐야 돼요. 단순한 충치 치료도 본인 협조할 때는 그런데 협조를 못한다 하면 전신마취를 결국엔 해야 되는 거니까 그 정도 봐야 돼요.
경남 장애인 단체들은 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장애인 구강치료센터 확대와 치료비 지원 등 제도 개선을 위한 공약을 마련해 도지사 후보들에게 전달할 계획입니다. 엠비씨 뉴스 부정석입니다.